멤버의 탐나는 능력 한 가지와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춤 잘 추는 거.
어?
약간 유연하게, 유연하게.
누구? 아, 유연성. 아, 유연하게.
아, 유연 씨의 춤 실력?
아, 유연하게, 유연하게.
네.
그럼 유연한 모습 좀 보여줄 수 있습니까? 자, 갑니다. 유연한 음악 좀 좀 주세요. 예, 예! 오! 오! 에이! 에이! 오! 에이! 내가 더 유연하다 있습니까? 지연, 수민. 자, 지연, 수민 갑니다. 자, 음악 주세요. 오! 자, 타임, 타임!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뭐야?
오!
어, 어, 뭐야?
오!
어, 뭐야? 와! 야! 와, 뭐야, 뭐야, 뭐야?
오!
와, 뭐야?
좋아, 지우! 좋아, 지우! 지우야, 좋아해! 하라고!
할 수 있어!
해! 해! 아! 안 돼, 안 돼. 지우, 예. 아예 굳었어. 아예 굳었어. 지우의 유연성을 다 뺏어갔는데, 기분 어때요?
좀 째져요.
어.
어.